안녕하세요, 에이디케이 테오입니다. 오늘도 디테일링 리뷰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리뷰해볼 영상은 블링세이디님 채널에 셀프 세차하는 방법, 미국에서 세차하기, 미국 일상 유튜브, 신혼 브이로그, 일상 브이로그, 미국 브이로그 라는 영상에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날씨도 좋아지고 그래가지고 세차하려고 나왔어요. 저희가 이용하는 car wash하는 곳에서 세차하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미국 세차장에서 세차하는 영상은 처음이네요. 어, 얘네는 이렇게 실내용이구나. 신기하게 돼 있네.
이렇게 돼 있는 네 칸은 어, manually 할 수 있는 데고,
네 칸으로 돼 있구나. 이 영상에서 이용 요금도 나오나? 음, 이렇게 다 vending machine으로 돼 있구나.
여기 두 가지는 이제 automatic 하는 데인데, 저희는 그는 이 vacuum this bay를 쓸 거고요. 저희 차의 상태는 매우 지금 더러운 상태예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저희 차는 지금 이런 상태.
매우 더러운 상태구나. 아, 농장을 다니기 때문에.
농장인데 저희는 농장을 자주 다니기 때문에 차가 이렇게 금방 흙먼지에 뒤덮이곤 하거든요.
음. 이게 아무래도 미국에서 농장 같은 경우에는 농장까지 도로가 포장되는 경우가 없어요. 농장 내에서도 다 흙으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떤 식으로 하시려나? 왠지 폼랜스, 스노우폼 세차 이런 거는 전혀 못 하실 것 같은데. 음, 미국도 매트 걸이대가 있습니다. 어, 뭐가 되게 많네. 아, 신용카드 결제? 어, 우리나라도 저거 있으면 좋겠다. 와, 분당? 나 잘못 봤나? 아, 사 분당 삼 달러. 그럼 우리나라보다 싼 거잖아. 우리나라보다 사백 원이 싸네? 오, 카드를 긁고. 아, 이게 우리 저거 주유소 신용카드 결제하는 거랑 비슷한가 보네. 다 사용하고 다시 카드를 긁으면은, 어, 나머지 이제 잔액 부분까지 계산해가지고 최종 금액이 결제되는 그런 방식인 것 같은데.
근데 고압수는 안 쏘고 바로 <laughs> 브러쉬로 문지르기 시작하시네. 음. 아, 저것도 이 미국 세차장은 브러쉬나 고압수 같은 게 보니까 힌지가 가운데 있어가지고 가운데서 뺑글뺑글 돌아가는 게 아니라 양쪽 끝에 달려있네요. 차에 선이 닿을 수밖에 없네. 그런 다음에 고압수. 어? 걸레 옆으로 걸어놓네. 압력도 미국 셀프 세차장이 이렇게 세 보이는 것 같진 않은데, 아, 이제 실제로 육 분째 사용하고 있다. 근데 시작부터 거품솔로 바로 흙이 저렇게 많은데 문지르시면, 뭐 제가 항상 영상 리뷰를 환자들만 하는 건 아니니까 이럴 수도 있죠.
남편이 열심히 해가지고 깨끗해졌어요. 차가. 세차 끝.
전체 다 해서 오 달러로?
세차 끝.
대박. 물기 제거는 뭐로 하셨나? 세차 끝? 헐. 어, 영상이 진짜로 끝났네. 어. 보통 미국에 사시는 분들은 거의 셀프 세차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대부분 다 이제 단독주택에서 이제 살고 계시고 차고가 있거든요. 차고 앞에서 셀프 세차를 하십니다. 그리고 미국은 가정용에서 고압 세척기를 사용한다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전기 방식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가솔린이 더 싸가지고 가솔린 방식의 고압 세척기를 더 훨씬 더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가끔가다 미국에서 거주하시면서 뭐 여러 가지 셀프 세차 문의해보시, 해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미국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 다 이런 식으로 세차한다는 거는 오해일 수 있으니까 그냥 미국 셀프 세차장 시설이 아, 요, 요 정도로 돼 있구나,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도 세차와 디테일링이 여러분들의 즐거운 취미가 될 수 있도록 저희는 또 좋은 영상, 더 충격적인 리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